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대우조선해양이 대박나는데 일본과 중국이 방해하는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은 불과 이, 삼 년 전만 해도 근근히 부도만 나지 않기를 바라면서 버티고 있었지만 현재는 여러가지 낭보가 들려오는데요. 특히 팔 년 만에 영업이익 일조 원을 달성하고 엘엔지선에 있어서는 독보적인 수주량을 기록하며 한때 세금 먹는 하마라며 도마 위에 올랐던 과거의 오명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대우조선해양의 알턴 이였던 골칫거리 앙골라 국영회사의 소난골 드릴십 두 척의 인도가 확정되면서 구천억 원의 현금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간 유가가 떨어졌다는 이유와 노르웨이 보증공사가 갑자기 손을 떼어버려서 이천십육 년부터 인도가 지연되어 온 드릴십인데 지금까지 인도를 지연시키다가 마침내 유가도 상승하고 인도 지연에 관한 손실금 때문에 더 이상은 미룰 수가 없어 소난골에서 인도를 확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인수합병을 추진하는 현대중공업에게 큰 의미가 있는데 드릴십은 총 여섯 대가 인도 예정인데 이것으로 이조 칠천억 원의 현금이 확보되므로 세계 최대 조선사를 탄생시키려는 현대중공업에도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는 특히 대우조선의 엘엔지선 기술력을 흡수하게 되면 기업 효율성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런데 역시 이러한 생각은 외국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으로 중국에서는 대우와 현대의 합병에 굉장히 부정적인 시각으로 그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릴지는 우리도 모르고 결국 엠앤에이를 승인하지 않을 것이다는 소식이 들려오며 일본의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현대와 대우의 합병에 대해서 반독점 조사 가능성이 있다며 이러한 우려 때문에 합병이 결코 쉽지 않다는 소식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기업 간 결합심사를 받아야 하는 곳은 삼십여 개국에 달하지만 특히 중국과 일본은 한국의 조선업에 대해 경계해왔고 일본은 구체적으로 한국 조선업 합병은 정부의 보조금을 받아온 대우조선이 낮은 단가로 수주한다며 누누이 불만을 제기해온 상태이기 때문에 결합심사가 쉽지 않을 것으로 관계자들은 예상해왔습니다. 실제로 일본은 더블유티오에 대우조선 정부 보조금건으로 제소를 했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일본과의 분위기는 그다지 좋지 않은데요. 한국의 강제징용으로 인한 한국 내 일본 기업 자산 동결 문제로 한국의 어떤 형태로든 경제적인 보복을 하겠다며 아소 다로 부총리와 스가 관방장관까지 연일 공세를 멈추지 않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와중에 대형 합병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외교 이슈가 불거져 합병이 취소된 것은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 퀄컴이 엔엑스피 합병을 중국으로부터 거부당한 경우도 있어 한국도 거대 조선사 탄생이 좌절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